5장 소화의 생리학. 천연계의 법칙을 존중함에 따르는 보상. 위장을 합당하게 다루기 위하여 기울인 주의는 깨끗한 생각과 강한 정신으로 보상을 받을 것이다. 그대의 소화기관들이 미리 낡아져서 그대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는 지혜롭게 먹고 연구하고 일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지성을 고맙게 여긴다는 사실을 보여야 한다. 우리에게는 향기롭고 깨끗한 호흡을 할 수 있는 상태로 신체를 보호해야 할 거룩한 의무가 위임되었다. 우리는 말과 행실로서 이 문제에 대해 다른 사람들에게 분명한 빛을 반사함으로 건강개혁에 관해 하나님께서 주신 빛을 이해해야 한다. 과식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 과식이 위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그 결과로 위장이 쇠약해지며 소화기관들이 약화되고 뒤따르는 모든 불행과 더불어 질병들이 초래된다. 만일 사람들이 이전에 앓고 있었다면 그것들은 그들에게 어려움을 증가시키며 날마다 저희 활력을 감소시킬 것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위장에 넣어둔 음식을 처리해야 하는 불필요한 작용에 저희 생명력을 소모시킨다. 이러한 부절제는 자주 두통과 소화불량과 복통의 형태로 감지된다. 처리할 수 없는 짐이 위장에 쥐어졌다면 압박감이 나타난다. 머리가 혼란되며 위장이 반발을 일으킨다. 과식에 따르는 결과는 반드시 이런 것들만이 아니다. 어떤 경우에는 위가 마비된다. 아무 통증도 느껴지지 않으나 소화기관이 저희 생명력을 잃는다. 인간 기계의 토대가 점점 손상되며 생애가 대단히 불유쾌해진다. 나는 그대에게 식사를 절제 있게 하라고 권고한다. 이성 있는 그리스도인 파수꾼으로서 그대는 위장의 문호를 지킨다는 것을 명심하라. 그대의 건강과 생명에 대해 원수가 될 아무것도 그대의 입술로 통과시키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그대에게 주신 건강개혁에 관한 빛을 순종하도록 그대에게 책임을 지우신다. 피가 두뇌로 몰리는 것을 극복해야 한다. 신체의 각 부분에 생명을 주는 혈류를 분배할 목적인 혈관들이 사지에 있다. 그대가 위장에 붙인 불은 두뇌를 가열된 풀무 같게 한다. 좀 부족할 정도로 먹으라. 그리고 많은 양념을 요하지 않는 단순한 음식을 먹으라. 그대의 동물적인 정욕을 굶길 것이요 실컷 먹여 제멋대로 하게 할 것이 아니다.
뇌충혈은 동물적인 본능을 강화시키고 영적인 능력을 약화시킨다. 그대가 필요로 하는 것은 보다 적은 현실적인 음식이며 보다 많은 영적 음식, 즉 생명의 떡이다. 그대의 식사가 단순하면 단순할수록 그대에게 더욱 좋을 것이다. 기계를 막히게 한다. 나의 형제여, 그대는 배워야 할 것이 많다. 그대는 그대의 신체 조직이 좋은 피를 만들 수 있는 이상의 많은 음식을 먹음으로 식욕에 방종한다. 비록 음식의 질에 문제가 없을지라도 먹는 음식의 양에 있어서 부절제하는 것은 죄이다. 많은 사람들은 만일 그들이 고기를 먹지 않고 거칠은 음식들을 먹지 않는다면 단순한 음식은 더 이상 먹히지 않을 때까지 먹어도 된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잘못이다. 건강개혁자라는 많은 사람들이 대식가들에 지나지 않는다. 그들은 소화기관에 너무 많은 부담을 지워 그것을 처리하려는 노력으로 신체의 활력이 소모된다. 그것은 또한 지력을 약화시키는 영향을 끼친다. 왜냐하면 위장의 일을 하는 동안 뇌신경의 힘은 위를 도우라는 요청을 받기 때문이다. 비록 그것이 가장 단순한 음식일지라도 과식은 뇌신경의 민감도를 마비시키고 그 활력을 약화시킨다. 과식은 과로보다도 신체 조직에 더욱 악영향을 끼친다. 영혼의 활동력은 부절제한 행동보다 부절제한 식사로 말미암아 더욱 효과적으로 힘이 빠지게 된다. 신체 조직에 부담을 끼칠 그러한 양과 질의 음식으로 소화기관들이 짐을 지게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위장에 들어간 음식 중에서 좋은 피로 바꾸는데 신체 조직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음식은 모두 기계를 막히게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살도 피도 만들 수 없고 그것이 있으면 간에 부담을 끼치며 신체 조직의 병적인 상태를 초래하기 때문이다. 위장은 그것을 처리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중에 과로하게 되며 그때에 노곤한 느낌이 드는데 그것이 배고픈 것으로 해석된다. 그러므로 힘을 보충하도록 소화기관들이 하던 심한 일로부터 쉴 시간도 주지 않고 또 다른 지나친 양의 음식이 위장 안으로 들어가 피곤한 기계가 다시 작업을 시작하게 한다. 비록 좋은 질의 음식이라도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적당한 음식을 먹을 때보다 조직이 받는 영양분은 적다.
소화는 적당한 운동으로 도움을 받는다. 나의 형제여, 그대의 두뇌는 마비되어 있다. 그대가 처리하는 양만큼의 음식을 처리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노동자이어야 한다. 운동은 소화와 몸과 마음의 건강 상태에 중요하다. 그대는 육체적 운동이 필요하다. 그대는 마치 신축성이 없는 나무로 만들어진 것처럼 움직이며 행동한다. 건전하고 활동적인 운동이 바로 그대에게 필요하다. 이것이 정신을 활기차게 할 것이다. 충분한 식사를 한 후에 즉시 공부하거나 운동을 하지 말 것이니 이것은 신체 법칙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식사 직후에는 신경 활력이 강력하게 요구된다. 두뇌의 힘이 위장을 도우려고 활동적인 운동을 전개한다. 그러므로 정신과 육체가 식후에 과중한 부담을 지게 되면 소화 과정이 저지된다. 한 방향으로 일을 수행하는 데 필요되는 조직의 활력이 다른 방향으로 불려가 일을 하게 된다. 운동은 소화기관을 건전한 상태로 유지하게 해주므로 소화불량자를 도와준다. 식후에 즉시로 깊은 연구나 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소화과정을 방해한다. 그 이유는 소화작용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조직의 활력이 다른 부분으로 불려가기 때문이다. 그러나 식후에 머리를 똑바로 세우고 어깨를 뒤로 제치고 적당하게 운동을 하면서 잠깐 동안 산보를 하는 것은 대단히 유익하다. 정신이 자신에게서 떠나 천연계의 아름다움으로 전환된다. 위장에다 관심을 덜 두면 덜 둘수록 보다 더 유익하다. 만일 음식이 그대를 해하지는 않을까 하고 계속 염려하면 확실히 그것은 그대에게 손해를 입힐 것이다. 그대의 염려를 잊어버리라. 즐거운 어떤 것을 생각하라. 과식은 두뇌의 혈행을 과도하게 하는 원인이 됨. 느릿한 기질을 가진 사람들은 특별히 운동이 필요함. 잠을 방해하는 것은 늦은 저녁 식사의 결과임. 어지러운 느낌의 원인. 방종은 소화기관을 약화시키며 소화 흡수력을 약화시킴. 위장은 침착한 휴식을 필요로 함. 신선한 공기의 도움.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의 영향은 신체 조직 전반에 걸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 공기는 신체를 신선하게 하고 굳세고도 건강하게 해주는 경향이 있는 동시에 그 영향이 결정적으로 정신에 미쳐 어느 정도 침착성과 평온함을 끼쳐준다. 그것은 식욕을 돋구어주며 음식의 소화를 더욱 완전하게 하여주고 깊은 단잠을 자게 한다. 폐는 할 수 있는 대로 최대 한도의 자유를 가져야 할 것이다. 폐의 기능은 자유로운 활동으로 말미암아 발전된다. 폐는 쪼이거나 압박하면 기능이 감소된다. 그러므로 특히 앉아 일하는 직업, 허리를 구부리고 일하는 습관은 허다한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이러한 자세로는 깊은 호흡을 할 수 없는 것이다. 형식적인 호흡은 얼마 안 되어 습관이 되고 그리하여 폐는 팽창할 힘을 잃어버린다. 끈을 꼭 매어도 꼭 같은 결과를 가지게 된다. 이리하여 산소의 충분한 보급을 받지 못하므로 혈액은 느리게 움직인다. 따라서 폐로부터 내버려져야 할 폐물과 독소는 그대로 남게 되고 피는 더럽게 된다. 피부는 혈색이 나빠지고 소화는 잘 안되고 심장은 답답하고 머리가 흐리고 생각이 산란하고 정신이 음울해져서 전신이 무겁고 둔하게 되며 병들기가 쉽게 된다. 유동식 음식으로 지장을 받음. 그대의 신체적 건강이 약해지지 않았더라면 그대는 뛰어나게 유능한 여인이 되었을 것이다. 그대는 오랫동안 앓았다. 그래서 이것이 그대의 생각을 그대 자신에게 집중시킬 정도로 상상에 영향을 끼쳤으며 그 상상이 신체에 영향을 끼쳤다. 그대의 습관은 많은 점에서 좋지 않았다. 그대의 음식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옳지 않았다. 그대는 너무 많이 먹고 있으며 그것도 좋은 피로 변화시킬 수 없는 그러한 저질의 음식을 먹고 있다. 그대는 이러한 음식으로 위장을 훈련시켜 왔다. 그대의 판단이 가르친 대로는 이것이 최선이었다. 왜냐하면 그러한 음식을 먹을 때 장애가 가장 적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것이 바른 경험이 아니었다.
그대의 위는 음식에서 얻어야 할 활력을 얻지 못했다. 유동식으로 먹은 음식은 건강한 활력을 주지도 못하고 건전한 상태의 신체를 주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그대가 이러한 습관을 변경시켜 좀 더 단단한 음식을 보다 많이 그리고 유동식을 보다 적게 먹을 때에 그대의 위장은 불안감을 느낄 것이다. 그럴지라도 그대가 그 점을 양보하지 말 것이요, 좀 더 단단한 식물을 감당하도록 그대의 위를 길들일 것이다. 나는 그들에게 음식 준비가 옳지 않다고 말하였는데 그것은 주로 스프나 커피와 빵으로 살아가는 것은 건강개혁이 아니기 때문이다. 위장에 대량의 유동성 음식을 넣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으며 그러한 식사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신장에 과중한 부담을 지우며 물이 아주 많이 섞인 음식은 위를 약화시킨다. 나는 많은 가정이 이러한 음식을 먹기 때문에 소화불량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다. 소화기관이 약해졌고 혈액이 빈약해졌다. 그들의 아침 식사는 커피와 서양 자두 소스를 곁들인 빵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이것은 건강적이 아니었다. 휴식과 수면 후의 위장은 일로 피곤해졌을 때보다도 실속 있는 식사를 좀 더 잘 소화시킬 수 있었다. 그 다음 점심 식사는 보통으로 스프와 때로는 고기였다. 위장은 작다. 그러나 차지 않은 식욕은 이러한 유동성 음식을 잔뜩 먹는다. 그러므로 위가 부담이 된다. 과실이 식사 때에 많은 음료를 요구하는 자극을 가라앉힐 것이니.